안녕하세요. 하이톡TV에서 전해드리는 2022년 11월 7일 월요일 특징 테마 및 이슈 종목 브리핑입니다. 오늘 쿠팡 실적 개선 기대감 속에 글로벌 기관 투자자의 쿠팡 지분이 확대된다는 소식 등에 관련 종목이 상승했습니다. 현지 시간 9일 쿠팡의 3분기 실적 발표가 예정되어 있는 가운데 쿠팡의 상위 10개 대주주 중 5곳은 2분기 지분 추가 매입에 나선 것으로 전해졌습니다. 모건스탠리, 캐피탈 인터내셔널, 티로우 프라이스 등이 지분을 추가 매수했으며 이외에도 총 138개 기관 투자자들이 2분기 6,027만 쿠팡 주식을 추가 매수한 것으로 전했습니다. 이는 쿠팡의 실적 개선세가 뚜렷해졌기 때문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이러한 소식 속에 엔비티, KCTC, 동방 등 쿠팡 관련주가 상승했습니다. 이상 하이톡TV 특징 테마 및 이슈 종목 브리핑이었습니다. 지금 여러분께서는 하이톡TV 회원님들이 직접 인증해주신 실제 수익 인증을 보고 계십니다. 하이톡TV 홈페이지에서는 VIP 추천주 무료 체험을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. 지금 신청하세요. 더 많은 주식 정보가 궁금하다면 하이톡TV에서 고급 주식 정보를 알려드립니다. 이제 하이톡TV와 쉽게 주식하세요.